안녕하세요. 양소영입니다. 오늘은 고려인 한인 이주 백육십 주년 기념 사진전이 열리는 호남대학교에 나와 있습니다. 그러면 오늘 사진전의 내용을 구체적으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여기는 고려인의 발자취와 삶의 기록을 이렇게 사진으로, 그림으로 표시를 한 그런 지도인데요. 고려인 이주 지도가 있고, 이 내용을 보니까 기근에 시달리던 함경도 농민 열세 가구가 천팔백육십삼 년 십이월 두만강을 건너 연해주 지선, 지신어 강변에 정착을 했습니다. 이것이 고려인 이주의 시작이자 한민족 사상 첫 해외 이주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연해주 일대에 살던 이십만 명의 고려인들이 천구백삼십칠 년 스탈린 전, 정권의 탄압을 받아서 중앙아시아로 집단 강제 이주를 당했는데, 이것은 한민족 해외 이주사에서 가장 비극적인 사건입니다. 천구백오십육 년부터는 교육과 직업 선택의 자유를 찾아 고려인들이 소련 전역으로 흩어졌으며 천구백구십일 년에 소련이 붕괴되자 여러 가지 이유로 꿈을 안고 다시 러시아와 역사적 조국 한국 등으로 들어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고려인은 한인 디아스포라의 전형으로 불리고 있습니다. 여기에 그들이 살아오면서 맞이했던 빛나는 영광과 성취, 기쁨과 슬픔의 순간과 이들이 이국 땅에서 지켜낸 고귀한 민족 어뢰 발자취를 모아놓았습니다. 조국을 떠나온 디아스포라의 실존적 상황은 늘 위태로웠지만 개척자와 선구자로 살아온 고려인들의 숨결을 고스란히 느낄 수 있을 것입니다. 한민족 최초의 해외 이주인 고려인 이주사를 잠깐 살펴보면은 천백육십 년 역사에서 고려인이 써내려간 사 차에 걸친 대이주의 서사가 있습니다. 이 보이는 그림은 러시아 황실에서 편찬한 다채로운 러시아 천팔백구십오 년에 실린 고려인 초기 이주민들의 모습입니다. 이 책에는 당시 고려인들의 생활상이 박물학적으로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 그림은 고려인 항일 무장투쟁 부대원들인데요. 일열 우측이 김생유입니다. 고려인들은 연해주 일대를 중심으로 시베리아 내전이 일어나자 자발적으로 항일 무장투쟁 부대를 만들어서 러시아 백군 그리고 일본군과 치열한 전투를 치렀습니다. 또 이 사진은 리 발렌찌나 알렉산드로브나 조부모의 가족사진입니다.
네, 이 사진은 소녀 니성녀가 할머니와 정, 다정의 포즈를 취하고 있는 사진입니다. 이 사진은 고려인들의 토굴집인데요. 강제이주 이후에 십여 년이 지난 뒤에도 일부 집단 농장 조합원들은 강제이주 당시 추위를 피하기 위해서 파고 살았던 토굴과 똑같은 형태의 집에서 살았습니다. 강제이주 직후에 어려운 시기에 고려인들이 거주했던 흙벽집 초가의 모습입니다. 어, 여기는 어느 고려인 노인의 슬픈 가족사가 소개되어 있습니다. 어, 이 그림을 보면은 정금손의 가족사진으로 되어 있고요. 네, 어, 뭐 친누나, 또 사촌 누나, 뭐 형, 저 큰어머니, 할머니, 할아버지 이렇게 많은 그 가족들의 사진이 있습니다. 어, 카자흐스탄 고려인 정금손은 천구백이십삼 년 오월 오일 연해주 호시에트 구역 상시지미촌에서 유복자로 태어났습니다. 중국어에 능통했던 그의 아버지 정우호는 러시아 백군에 입대해 얀콥스키 장군 휘하에서 정보장교로 복무했습니다. 장교로서 여러 가지 과업을 수행하던 중 그는 불행히도 천구백이십이 년 겨울 중국 마적들과 전투를 하다가 서른 살의 나이에 전사하고 말았습니다. 이를 애석하게 여긴 얀콥스키 장군은 백파 정부에 청원을 넣어서 정우호의 가족에게 연금이 지급되도록 힘써주었습니다. 그런데 얼마 안 있어 소비에트 혁명 정부가 연해주를 장악하자 연금 지급은 바로 중단되었고 곧 정금손의 가정에 더 큰 비극이 시작되었습니다. 어머니 정소피아는 오로지 자식과 남편과 가족을 위해 헌신하며 집안 살림을 꾸려온 전형적인 가정주부였습니다. 그런데 연해주의 적백내전이 벌어지자 평화로운 시절은 한순간에 끝나버리고 몇 년 후 군인이었던 남편의 전사 소식까지 듣게 됩니다. 비극은 여기서 끝나지 않았습니다. 내전이 끝난 후 그녀는 백군에 복무한 남편을 두고 집안이 부유했다는 이유로 인문, 인민의 원수로 낙인 찍혔습니다. 그리고 천구백삼십사 년 소련 정부에 체포되어 수용소로 끌려간 뒤 두 달 만에 죽음을 맞았습니다. 할아버지 정선달은 천팔백사십 년에 한반도에서 태어났습니다. 그는 성년이 되어 연해주로 건너간 뒤 자수성가하여 상당히 안정된 재정적 기반을 마련했습니다. 신망이 두터웠던 정선달은 그 후 종교에 마음이 끌려 러시아 정교회에 입교하였고 정교회 신부가 되었습니다. 그런데 볼셰비키 혁명이 일어나고 소비에트 정부가 들어서자 정선달도 막다른 골목에 이르고 말았습니다. 천구백이십 년대 후반 소비에트 혁명 정부가 토호 청산의 기치를 내걸고 일거에 부동산의, 부농들의 재산을 몰수해 나갔던 것입니다. 이에 정선달은 평생 모은 재산을 한순간에 빼앗기고 가혹한 탄압을 받아 천구백이십칠 년에 목숨을 잃었습니다.
큰아버지 정우권은 부친이 소유한 대장간에서 유능한 대장장이로 일했습니다. 그는 재산도 넉넉히 모으고 나름 안정된 일가를 이루었습니다. 몇 명의 자식도 두었는데 맏아들의 딸들 이름이 맏딸은 환갑녀, 둘째 딸은 곱단이었습니다. 정우권은 혁명정부가 부농들의 재산을 몰수하기 시작하자 신변의 위협을 느껴 가족을 데리고 중국으로 탈출했고 그 뒤로 소식이 끊기고 말았습니다. 이처럼 세상에 태어나기 전부터 줄곧 파란만장한 가족사를 겪은 정금손은 천구백삼십칠 년 고려인이 중앙아시아로 강제 이주될 때 출가한 누이 정아나스타샤의 가족과 함께 카자흐스탄 우스토베로 이주되었습니다. 그리고 이듬해 막심 고리끼 명칭 고려인 집단 농장이 설립되자 불과 열다섯 살의 나이에 그 농장 조합원으로 들어가 막일을 시작했습니다. 그는 성실성을 인정받아 천구백사십구 년에서 오십 년에 농장에 파견을 받아 인근 딸디구르간시 농장 가죽, 가축 사육학교에서 잠깐 수학을 하기도 했습니다. 공부를 마친 뒤 다시 농장으로 돌아가 일하다가 천구백오십사 년에 우즈베크 공화국 시르다리아시로 이주해 하키카트 명칭 협동농장에서 일했고 천구백칠십칠 년에 다시 카자흐 공화국 알마티시로 돌아가 천구백구십육 년까지 집단농장과 협동농장에서 노동자로 일하며 살았습니다. 이 사진은 사회주의 노동영웅과 고려극장 대표들입니다. 그래서 뒷줄 왼쪽부터 김장득, 김, 강주홍, 김병화, 뭐 신현문, 뭐 앞, 앞에는 뭐 태장춘, 최바벨, 서가이 이그나트, 고려극장장 조정구입니다. 아, 네. 네, 이 사진은 책계화 마숙경과 함께 연해주 삼 대 가수로 이름을 날리며 고려극장에도 가끔씩 출연해서 노래를 불렀던 가수 전순녀가 천구백삼십 년대 초 모스크바 음악학교에서 공부하던 당시의 모습 사진입니다. 그녀의 남편은 강제 이주 직전에 체포되어 죽었고 그녀는 이듬해 풍토병과 영양실조로 요절했습니다. 네, 이 사진들은 고려인이 남긴 삶의 발, 발자취를 볼 수 있는 사진들인데요. 고려인의 생활사를 우리가 엿볼 수 있는 그런 사진들입니다. 네, 이 사진은 네, 말이 이끄는 수레를 타고 혼인 예식에 참가하는 양 리리 씨 부부, 여기 친인척들이 한겨울 추위에도 아랑곳하지 않고 즐거워하고 있는 네, 그런 사진입니다. 네, 이 사진은 돌지, 돌잡이에서 실을 잡은 아기를 보고 할머니가 기뻐하고 있습니다. 아, 이 아기는 앞으로 오래 살 것이다. 이렇게 기뻐하고 있습니다. 네, 이 사진은 네, 엄마가 떠먹여주는 그런 밥을 동생과 함께 맛있게 먹는 네, 그런 아이들의 사진입니다.
이 사진도 그 인형에게 밥을 먹이는 네, 그런 사진을 지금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사진은 결혼식 사진이네요. 네, 결혼식을 올리는 네, 그런 사진 네, 보여주고 있고, 여기는 그 노인의 환갑잔치 네, 풍경을 볼 수 있는 네, 그런 사진입니다. 이 사진도 그 말 옆에서 찍은 네, 그 여성의 그런 모습, 네, 어, 굉장히 어려운 네, 그런 시절을 살았던 사람들의 그런 모습들 네, 사진을 통해서 네, 보고 있습니다. 네, 여기는 고려극장 뭐 극작가가 뭐 장례, 장례식? 네, 잘 안 보이는데, 네, 장례식에 나온 조문객들을 네, 찍은 네, 그런 사진입니다. 네, 여기는 민족 어뢰 계승자 고려인 모국어 기관이라는 네, 그런 내용들을 소개를 하고 있는데요. 중앙아시아에서 모국어 신문 그 레닌 기치가 제자리를 잡아가던 시절의 신문사 사원들입니다. 네, 여러 사원들의 모습이 보이고요. 편집 계획을 짜고 있는 정성도, 최예부게니, 현 니콜라이, 김종훈 기자, 천구백칠십 년대 말에 카자흐스탄 알마티의 모습입니다. 이 사진은 십자공이 활자를 뽑고 있는 천구백육십 년대 사진입니다. 네, 이 사진은 선봉, 네, 신문, 선봉이라는 신문의 농업부장 황동훈, 그 강제이주 때 폐간된 선봉신문을 복간하려고 노력을 하다가 당국에 체포되어서 목숨을 잃었습니다. 네, 이 사진은 치타시 야로슬랍스키 명칭 고려인 중등 전문학교 학생들입니다. 네. 이 사진은 페르 고레첸스키 철도역 학교 뭐 칠 학년생 네, 학생들 네, 찍은 사진입니다. 네, 이 사진은 고려인 최초 이주자인 연해주 지신어 마을 학교 모습입니다. 네, 이 사진들은 보이찌크 교수와 다섯 명의 이방인이라는 네, 제목으로 네, 전시가 된 사진인데요. 강제이주의 절망 속에서 눈물겨운 휴먼 드라마도 생겨났습니다. 블라디보스톡 고려 사범대학교 타민족 교원 다섯 명은 아끼던 제자들을 차마 버려둘 수 없어서 자발적으로 강제이주 열차를 타고 고려인 학생들과 함께 중앙아시아로 들어갔던 것입니다. 천구백삼십칠 년 구월 십일 고려 사범대학교 시당위원회는 사범대학교 학생총회를 개최하고 고려인이 곧 강제이주된다는 사실과 사범대학교 학생들은 이십오 일에 이주 열차를 타게 된다는 것을 처음으로 어, 통보했습니다. 이 이야기를 들은 보이찌크 교수를 비롯한 몇 명의 다른 민족 교원들은 얼마 후 따로 모여 이야기를 나누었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학생들에게 다음과 같이 말했습니다. 너희들은 우리의 제자다. 우리는 제자들을 버려둘 수 없다. 우리는 너희와 함께 가고, 가겠다.
또 학교 식당에서 일하던 러시아 십 대 후반 여성이 있었는데 그녀도 울면서 나에게 가장 좋은 인상을 준 백성은 고려인이다. 나도 당신들과 함께 가겠다라고 나섰다. 그들은 가족과 지인들의 간곡한 만류도 뿌리치고 고려인 학생들과 함께 강제이주 열차를 타고 카자흐스탄 크질오르다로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끝까지 고려인과 함께 살았습니다. 네, 이 사진은 연극 오델로, 셰익스피어 원작 오델로에서 주인공 오델로 역을 맡아 열연하는 김진 배우 모습입니다. 연극 오델로는 극장 창립 이십 주년을 기념해서 극장 측에서 야심차게 준비한 첫 세계적 고전으로 천구백오십삼 년에 초연이 되었고 이 년 후 처음으로 수도 알마티 공연이 허락이 되어서 여러 다민족 예술인과 비평가들 사이에 성공적으로 공연되었습니다. 네, 이 사진은 연극 장한몽에서 주인공 심순애와 이수일 역을 맡아 열연하는 리경희와 리동빈 배우 천구백오십 년대 사진입니다. 네, 이 사진은 우수리, 우수리스크 청도공원으로 소풍 나온 고려극장 배우 및 부인 일동입니다. 이들은 천구백삼십오 년 구월 오일 블로, 블라디보스톡에서 연극 춘향전을 성공적으로 초연한 뒤 바로 우수리스크로 순회 공연을 나갔습니다. 천구백삼십 년대입니다. 네, 이 사진은 고려극장 주연 여배우들입니다. 뭐, 주, 뭐, 송, 따찌아냐, 이름이 참 어려운데요. 뭐 전명진, 리경희, 최봉도 뭐 이런 네, 배우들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고려극장 창립 오십 주년 기념 어, 모스크바 초청 공연에서 무대에 오른 연극 춘향전에서 열연하는 그 춘향역, 변학도역 배우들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바로 고려인의 발자취와 삶의 기록들, 네, 그들이 이방의 땅에서 어떻게 힘들게 살아갔는지 그 모습들을 쭉 한번 돌아보았습니다. 여기는 호남대학교 네, 그 국제회의, 네, 국제회의실 앞에 로비에 전시가 된 네, 이 그 고려인의 발자취와 삶의 기록 전시 회장이었습니다. 저는 양소영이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